안녕하세요. 1, 2, 1, 2. 여러분, 김치찜 시킨 거 있는데 김치찜 먹어도 돼요? 김치찜에 오이소박이에 김자반 해가지고 먹을까? 옥수수 너무 맛있다. 근 몇 년 동안 먹은 옥수수 중에 제일 맛있어. 밥 먹는다고 안 해서 에피타이저. 위 놀랄까 봐서 에피타이저로. 왜 그래? 김치찜 준비 중. 나 옥수수 엄청 좋아하거든. 여러분들, 먹방 사건 좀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먹방은요, 김치찜 먹방이에요. 네, 그래서 삼겹 김치찜 준비했고요. 여기 오이소박이, 김자반, 계란 후라이 준비했습니다. 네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네, 여기는 삼겹 김치찜이에요. 뒤집어지죠? 후라이 후라이 계란 후라이, 김자반, 오이소박이, 햇반. 오늘은 신토불이 먹방 맛있게 먹도록 하겠어. 감사합니다. 컵에 물비린내 뒤집어서. 역시 설거지는 역시 풍자지. 말이 뭐야, 퍼펙트지. 옥수수 맛나. 밥했어. 좋아. 신토불이 하니까 희빈 언니의 신토부리부리가 생각나요. 그 얘기하지 마요. 밥맛 떨어지게. 좋아 좋아. 손등에 김 있어요. 아, 김 아니야. 아이라이너. 아이브로우. 이거 아까 화장해가지고. 이거 밥그릇 제일 작은 거예요. 엄청 작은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김치에 삼겹살 싸가지고. 꽁치김치찜도 좋아하죠. 스팸 김치찜도 제일 좋아하고. 난 솔직히 김치찜은 스팸 김치찜이 제일 맛있어. 반숙이네. 노른자 터지기 전에 딱 밥으로 옮겼어. 야, 노른자 터지면은 안 돼, 그릇에. 터져도 밥에서 터져야지. 난 이거 두부도 좋아.
노른자 터트려 놨으니까 여기다 김치국물 확 해가지고. 야, 내가 방금 전에 응 했잖아. 이거 분명 하이라이트에도 소가 지나갔겠지? 음 하면서. 안 봐도 비디오. 안 봐도 비디오. 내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게 있죠. 밥에 물을 말아. 이 김치찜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난 꼭 김치찌개나 김치찜 먹을 때 밥에 이렇게 물을 말아. 그래서 이거에다가 호로록 마시면서 이 두부랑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나 제일 좋아하는 거야. 나 이 맛이 제일 좋아. 저 공부하라고 꺼지라고 한 번만 해줘. 꺼져 이년아. 당장 right now 꺼져. 내 눈앞에 보이지도 마. 꺼져! 맛있다 야. 이렇게 열정적으로 해주실 줄 몰랐어요. 순간 상처받았어요. 네가 해달라며. 해주는 거 영혼 담아가지고 정성스럽게 해줘야지. 왜 이러겠어. 이제 팬분들도 다 알아. 이제 편집점이 어딘지. 지금 소 한 마리 지나간 거죠? <laughs> 끝.